양구군 앵글러님의 IP68, 메가배스 IP68이고요. 중고 구매하셨다라고 하셨고요. 캐스팅 시 백이 너무 많이 난다고 말씀하셨어요. 이게 중고다 보니까 이전에 어떤 이력이 있을지 모르니까 싹 뒤집어 엎고 그 다음 브레이크 세팅 값을 좀 바꿔 드릴게요. 릴링감이 좀 무거운데요? 이전 자가 수리할 때 뭔가 문제가 자가 수리한 지도 오래됐네요. 오염이 좀 많이 있네요. 네, 릴링감이 일단은 무거워요. 예, 정상은 아닌 것 같고요. 네, 잘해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봐 드릴게요. 브레이크 세팅 바꿔드리고, 다음 또 뭐가 있냐. 오일 과다, 구리스 과다, 구리스 과다고 마모가 좀 있네요. 네, 지금 현재 보이는 건 여기까지 하고 하나하나 작업해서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봐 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솜, 릴링감이라 물고임 약간 부식이 있구나. 시작합니다.